봄이 되면 따뜻한 날씨와 꽃들이 피어나면서 기분이 좋아지지만 그와 동시에 우리를 괴롭히는 것이 바로 미세먼지입니다. 사실 미세먼지는 겨울부터 시작해서 봄철에 그 농도가 최고조에 달하는데 이 시기에 미세먼지가 심해지면 우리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치게 돼요. 그럼 오늘은 미세먼지가 왜 위험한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 해요. 미세먼지가 우리에게 끼치는 영향. 먼저 미세먼지가 왜 이렇게 위험한지 알아볼까요? 미세먼지는 일반적으로 대기 중에 떠다니는 아주 작은 입자들로 그 크기가 매우 작아 눈으로는 볼 수 없어요. 이 미세먼지는 크기가 매우 작아서 호흡기 깊숙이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건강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특히 우리가 숨쉬는 공기 속에 미세먼지가 많으면 그 미세먼지가 기관지나 폐까지 깊이 침투해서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답니다. 미세먼지가 인체에 미치는 가장 큰 위험은 바로 호흡기 질환이에요. 미세먼지는 기관지염, 천식, 폐렴, 폐기종 같은 호흡기 질환을 유발할 수 있고 기존에 호흡기 문제가 있던 사람들에게는 증상을 더 악화시킬 수 있어요. 심한 경우에는 폐암이나 심혈관 질환을 일으킬 위험도 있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무시할 수 없어요. 또한 미세먼지는 피부에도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피부에 미세먼지가 쌓이면 모공이 막히거나 피부 염증을 유발할 수 있고 주름을 촉진시키거나 피부 노화를 가속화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피부 관리도 신경 써야 해요. 특히 자주 외출하는 사람들은 미세먼지가 피부에 미치는 영향을 제대로 인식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세먼지가 더 심해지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봄철에 미세먼지가 특히 심해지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중국에서 유입되는 미세먼지예요. 중국에서 발생한 대기오염물질들이 바람을 타고 한국으로 넘어와 미세먼지를 증가시킵니다. 두 번째는 봄철 건조한 날씨와 바람이에요. 봄에는 날씨가 건조해져서 땅에서 떠오른 미세먼지가 대기 중에 쉽게 퍼지게 되는데 이때 미세먼지가 특히 심해져요. 또한 봄철에는 꽃가루와 먼지가 섞여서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그 시기에 미세먼지가 더욱 심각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그래서 봄철에는 다른 계절보다 더 많은 미세먼지에 노출되기 쉽고 그로 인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확률도 높아요. 미세먼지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그럼 미세먼지로부터 우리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몇 가지 중요한 대처 방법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실내 공기 관리. 미세먼지로부터 가장 효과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는 곳은 바로 집안이에요. 실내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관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공기청정기를 사용해서 실내의 미세먼지를 줄여주는 것이 좋아요. 특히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창문을 열지 않고 공기청정기를 켜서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실내에서 미세먼지를 줄이는 또 다른 방법은 습도 관리입니다. 공기가 너무 건조하면 미세먼지가 더 잘 떠다니기 때문에 적정 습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해요. 가습기를 사용하거나 젖은 수건을 걸어두는 등의 방법으로 습도를 조절할 수 있어요. 두 번째, 외출 시 마스크 착용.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마스크를 꼭 착용해야 해요. 마스크는 미세먼지가 우리의 호흡기로 들어가는 것을 차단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케이에프 팔십, 케이에프 구십사, 엔 구십오 마스크처럼 미세먼지를 차단하는 효과가 있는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면 미세먼지가 코와 입을 통해 체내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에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세 번째, 외출을 자제하고 실내 활동을 늘리기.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외출을 자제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어린이나 노약자, 호흡기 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실외 활동을 최대한 피하고 실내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안전해요. 외출을 해야 한다면 미세먼지가 심한 시간대 오후 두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외출을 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네 번째, 눈과 피부 보호하기. 미세먼지는 피부와 눈에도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외출 시 안경이나 선글라스를 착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눈에 미세먼지가 들어가면 눈이 붓거나 가려울 수 있기 때문에 보호가 필요해요. 또한 미세먼지가 피부에 닿으면 피부 트러블이나 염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기초 스킨케어를 충분히 해주고 외출 후에는 얼굴을 깨끗하게 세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 미세먼지로 인해 몸이 더 피로하고 건조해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한 수분 섭취도 중요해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몸 안에 노폐물이 잘 배출되고 미세먼지가 체내에 쌓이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물을 자주 마시고 차나 과일 주스를 통해 수분을 보충하세요. 여섯 번째, 건강관리. 미세먼지가 자주 발생하는 봄철에는 호흡기 건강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평소에 비타민씨가 풍부한 음식을 먹거나 호흡기 건강에 좋은 차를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녹차나 생강차는 항산화 효과가 있어 미세먼지로 인한 피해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는 우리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우리가 신경 쓰고 대처한다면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봄철 미세먼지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관리하고 외출 시 마스크를 착용하며 눈과 피부도 보호하는 등의 방법을 실천하세요. 미세먼지에 대응하는 작은 습관들이 건강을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봄철 건강을 지키는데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